네, 안녕하세요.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자, 벌써 2022년 하고도 벌써 일주일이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자, 요번 한 해는요, 2022년 호랑이 해네요. 그쵸? 호랑이는 혼자 다니는 동물이기 때문에 뭐 교미 때만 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외로운 동물이기는 한데 우리는 호랑이 해지만 외롭게 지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남성분들을 위한 좋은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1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정말 좋은 성건강을 갖게 될지, 사실은 이건 1년이 아니라 이것이 계속 연습이 되면 평생 건강한 성생활을 하실 수 있는, 성생활이라는 게 꼭 섹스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성건강을 가질 수 있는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요, 이 여자와 남자의 성건강관리를 수업에서 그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선 뭐 여자도 남자도 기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자들은 따뜻해야 되고 남자들은 시원해야 된다, 이런 얘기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죠? 그 얘기 오늘 좀 더 할 거예요. 자, 오늘은 남자들의 성건강, 남자들은 시원해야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남자들의 고환이 들어있는 음낭은 몸 바깥으로 돌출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몸의 온도보다 2, 3도가 시원할수록 정자는 건강하게 만들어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정자를 만들어내는 세포는 열에 굉장히 약합니다. 더우면, 뜨거우면 정자를 만들어내는 세포가 파괴되는 경우가 많아요. 몸이 따뜻해야 건강한 성생리가 유지되는 여자하고 다르게 남자는 시원할수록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아주 더운 여름에는 고환이 들어있는 음낭이 이렇게 쭉 늘어나죠. 그렇죠? 늘어나서 표면적이 넓어지면 땀 배출이 많아지기 때문에 체온이 훨씬 좀 낮아지죠. 그래서 음낭의 온도를 좀 낮게 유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남자의 난임과 불임에 이 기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남자의 고환을 뜨거운 물속에 몇 시간 담궈 놓으면 정자가 다 없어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스위스에서 그 남자들 셋에게 40도 아주 좀 이렇게 좀 뜨끈한 물이죠. 거기에 반신욕을 하도록 해갖고 한 3시간쯤 앉혀놨어요. 그리고 나서 조사를 해보니까 음낭 속에 정자가 하나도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 이게 남자들에게는 뜨겁게 하는 게 참 문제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 피임을 봐도 여자들이 하는 피임은 그래도 종류가 많아요. 그쵸? 뭐 경구용 피임약을 먹는다든지 응급 피임약을 먹는다든지 임플라논 같이 이 피부 밑에 이 호르몬봉을 넣는다든지 질 속에다가 질링이라고 그래서 역시 호르몬 링을 넣는다든지 혹은 IUD라고 해서 우리 흔히 루프라고 말하는 그런 것들을 넣어서 피임을 하는데, 남자들의 경우는 콘돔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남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피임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전에 남자의 정자 생성을 줄이면서 활동성도 줄이는 약을 만들어낸 적이 있는데 분명히 망했을 겁니다. 그 약을 먹었을 리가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같아도 내 정자 수가 줄고 아무리 지금 아기를 안 낳으려고 하지만 정자의 활동성을 낮춘다고 하면 아마 여러분도 그런 약을 드시진 않겠죠? 감독님 어떠세요? <laughs> 감독님도 그걸 드실 생각은 없으시죠? 아무리 피임 효과가 좋아도.
그렇죠.
요 얼마 전에 남자를 대상으로 한 피임기구를 만들어냈는데 코소라고 해요. 그건 뭐냐면 그릇 같은 기구에 물을 채우고 물을 데우는 거예요. 따뜻한 물에 음낭을 담궈 놓는 거죠. 담궈 놓고 몇 시간 있다가 이제 거기서 초음파도 이렇게 나오면 정자가 확실히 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보면 그 약하고 비슷한 약인데 그런 피임 도구도 저는 아마 남자들이 사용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하면 2주 동안 정자가 거의 없다라고 얘기하고 그거를 이제 그만두면 6개월 정도에는 또 정상적인 임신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남자들은 아마 내 정자수를 줄이고 정자의 활동성을 줄이는 그런 약은 무서워서 못 먹을 거고 기구도 쓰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실제로 아주 더운 여름을 겪고 나면 임신율, 출산율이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반신욕이나 사우나가 피순환을 위해서는 좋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남자의 성건강에 별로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반신욕과 사우나를 즐기신다면 나오실 때는 반드시 좀 찬물로 성기를 마사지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아까 그 실험에 의해서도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담궈져 있으면 이미 정자를 만들어내는 세포가 많이 망가졌을 거기 때문에 찬물로 성기를 좀 마사지 한다고 해도 정말 얼마나 많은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임신을 좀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반신욕하고 사우나를 좀 줄이는 게 좋고, 임신을 하지 않더라도 사실 정자가 얼마나 건강한가는 남자의 성건강의 바로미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환에서는 정자도 만들어내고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도 만들어내는데 남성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세포는 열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정자가 나오는 남자가 건강한 건 너무 분명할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기온 말고 또 남자의 성건강을 위해서 좋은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전자파를 좀 차단하는 게 좋죠. 여러분들 이 스마트폰을 앞주머니나 뒷주머니에 놓고 다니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뜨거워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이 남자의 몸속으로 들어가면 이게 여성 호르몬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인스턴트 음식 먹지 않는 게 좋고, 그 용기 같은 것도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 가능하면 좀 안 쓰시는 게 좋죠. 무엇보다 청결해야 되고요. 잠을 많이 주무시는 게 좋아요. 여자도 남자도 잠을 많이 자야 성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됩니다. 남자들도 숙면을 해야만 이 테스토스테론이 더 많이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유산소운동 하시는 거죠. 그래서 유산소 운동은 등산하고 또 체조도 하고 수영도 하고 걷는 것, 이런 것들이 좋겠죠. 그리고 자전거 타기. 근데 자전거 타기는 좋은 유산소 운동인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전거의 안장이 회음부를 눌러요. 이 회음부를 계속 누르게 되면 사정이나 발기를 도와주는 그 신경이나 혈류를 계속 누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전거를 오래 타시려면 엉덩이를 들고 안장을 깔고 앉지 말고 타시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가운데가 비어있는 안장을 좀 타시고, 또 자전거를 너무 장기간 계속 타시면서 뭐 전국 일주를 한다든지 그런 거는 별로 좋지 않으니까 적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또 성병 예방을 위해서 뭐 피임도구인 콘돔을 좀 사용하셔야 되고, 파트너가 왜 그 안전한 파트너인지 알고 성관계를 하시는 게 좋겠죠. 또 먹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남자들은 뭘 먹으면 좋죠? 성건강에?
장어요?
장어도 좋다고 그러죠. 또 뭐가 있죠? 미꾸라지?
장미꾸라지.
또 마, 부추, 그리고 뭐 굴, 뭐 이런 거 좋다고 그러는데, 보면 이렇게 좀 미끌미끌한 게 남자들한테 좀 좋은 것 같아요. 장어도 좀 미끌미끌하고 마도 그렇고 굴도 좀 그렇고 미꾸라지도 그렇고, 아마 뭐 그게 좀 영향이 있는지 모르지만 그런 것들 많이 드시면 좋죠. 특히 굴은 그 아연이 많아서 건강한 정자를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고, 지금 굴이 제철이니까 굴을 좀 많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토가 좋죠. 그래서 남자들의 전립선의 건강을 위해서는 토마토가 좋은데, 이제 토마토는 기름에 먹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지용성이니까 기름에 볶아서 먹거나 김치찌개에 넣어서 먹어도 좋더라고요. 된장찌개에 넣어서 먹어도 좋고, 여러분들 무슨 토마토를 된장찌개에 넣어, 뭐 김치찌개에 넣어 이러시겠지만 한번 해보세요. 맛이 달라지더라고요. 토마토는 또 항산화에도 좋다고 하니까 폐경기를 겪는 아내하고도 같이 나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아래에 끼는 바지라든지 차 타면 왜 열판 같은 거 틀어놓고 다니시잖아요. 따뜻하게. 근데 그거 잠깐만 틀어놓고 추위가 가시면 금방 끄는 게 좋고, 어쨌든 남자의 하체는 시원하게 바람이 잘 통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1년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표시까지.